토요경마 6경주 1400 오픈 말레이시아 트로피 11마리가 출전하는 오늘의 첫 번째 승부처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 최대 변수가 나온다라면은 전개가 좀 꼬일 수는 있겠지만 그 부분만 잘 풀어낸다라면 능력상 밀리지 않는 10번마 더 플레이어가 자, 이번 경주 최대 복병이 되겠습니다. 능력상 밀리지 않는 10번마 더 플레이어가 자, 이번 경주 최대 복병이 되겠습니다. 10번을 놓고 1번, 4번의 배당 마권까지 공략하겠습니다.
바깥쪽에 1번 캡틴 PK 선두로 올라서 있습니다. 문세영 기수와 함께하는 1번 캡틴 PK가 가장 앞서 있고 안쪽에서는 3번 미라클 한강과 4번 섀도우헌터가 따라붙고 있습니다. 경주막판 바깥쪽에서 10번 더 플레이어의 탄력이 살아나고 있습니다. 선두는 1번 캡틴 PK 2위권과의 거리차 여유 있습니다. 바깥쪽에서 10번 더 플레이어 정정희 기수와 함께하는 10번 더 플레이어가 2위까지 올라서 있습니다. 선두는 1번 캡틴 PK입니다. 1번 캡틴 PK가 가장 앞섰고 바깥쪽 10번 더 플레이어가 2위로 그 뒤를 4번 섀도우헌터가 따릅니다.
경마팬 여러분 반갑습니다. 2025년 9월 13일 토요 경마 예상방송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주는 문화일보배 대상경주가 1호 경마 때 펼쳐집니다. 이세마들의 한판 문화일보배 차기 서울경마장을 대표할 말이 탄생할 수 있을지 1호 경마 때 지켜보도록 하겠고요. 지난주 코리아컵과 코리아 스프린트는 역부족인 결과로 외국말들의 잔치로 끝이 나고 말았습니다. 자, 내년 코리아컵과 코리아 스프린트 좀 더 많은 노력을 통해서 도전 그리고 이길 수 있는 그런 한국 경마가 됐으면 하는 바람으로 9월 13일 토요 경마 빠르게 토요 경마 10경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울 1경주 시작하겠습니다. 시작하기에 앞서 여러분들 좋아요 버튼, 구독 버튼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방송을 진행하는 데 있어서 정말로 큰 힘이 되기 때문에 빠르게 또 성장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의 많은 도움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자, 이세마 경주인 1경주 풀어보겠습니다. 자, 우리 이상규 기수가 좀 말을 잘 탔으면은 지난주도 우리가 좀 웃을 수 있었을 텐데 확실히 기승술 측면에서 보면은 이상규 기수는 조금 좀 떨어진다라고 보고 있고, 어쨌든 기승 횟수를 좀 채워야 되는 그런 입장이기 때문에 또 토니 마방에서는 이상규 기수를 좀 잘 밀어주고 있고, 일단 1경주 때 두 번을 뛴 마필이 이제 썬더런인데 그 능력 면에서도 충분히 받쳐주는 그런 상황이고, 데뷔전에서부터 <clears throat> 직전 1200 8월 24일 날 경주까지 마필은 계속 성장을 하고 있고, 자, 이번에 말은 더 좋아진 상황에서 자, 감량의 조건까지 일단 밥상은 차려져 있습니다. 이상규 기수가 이제 떠먹기만 하면 되는데, 자, 얼만큼 1000m 외곽에서 이상규 기수가 그 능력을 끌어내줄지, 중요한 포인트는 썬더런 마른 준비가 끝난 상황이다. 그래서 1경주는 자, 우리 이상규 기수 9번마 썬더런을 갖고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울경마 두 번째 경주입니다. 1400으로 국산 4등급 8마리 편성으로 짜여져 있습니다. 이번 경주는 이제 3경주와 분할이 된 경주라서 자연스럽게 편성이 좀 나눠지는 그런 상황입니다. 뒤에 경주랑 이제 앞에 경주랑 보면은 좀 기본마들, 좀 정체를 거듭하고 있는 말들의 약간 이제 혼전도 아닌 혼전도가 있고, 좀 더 센 편성은 이번 경주에 좀 만들어졌다라고 보여지죠. 자, 1번 스마트 테이크라든지 안양 기쁨. 자, 두 마리 다 기본기로 따져보면은 충분히 이번 경주에 도전 가능한 세력입니다. 안쪽 1번마 스마트 테이크 같은 경우에는 직전에 이제 승급전을 치렀던 마필인데 거리에 대한 부분이 승군전에 이제 늘어난 1600에서의 고전이었기 때문에 자, 이번에 줄어든 1400 거리에서의 승군 흐름을 적응한 스마트 테이크의 문세영 기수. 자, 역시 인기마로서의 가치는 충분히 좀 있다라고 보고 있고, 자, 안양기쁨도 지난번 경주력을 본다라면은 따라가는 전개 속에서 마지막 끝걸음이 나름대로 상당히 좀 여유가 있었다라는 점인데, 또 이번 경주와 또 암말들만 거의 다 구성되어 있는 뭐 인기마로 뭐 거센폭주, 천지스카이로 순말들이 있지만 대부분의 인기마들이 암말이기 때문에 충분히 경쟁력은 좀 있다라고 보는 그런 상황 속에서 우리가 좀 주목해볼 복병은 자, 6번마 옥천인 스타입니다. 이 마필은 이미 4등급에서도 그리고 이제 암말 대상 경주까지 이제 출전을 하면서 기본기의 검증은 끝났다라고 보고 있는데, 자, 19조 곽용효 조교사 마방이 해체가 되면서 이제 그 소속조 말들이 이쪽 저쪽 다 흩어지는 그런 상황이었고, 그 마방 이적 때문에 그 마필들이 좀 한여름에 고생도 많이 하면서 제대로 된 컨디션을 끌어올리지 못한 상황에서 좀 경주를 거의 다 뛰었거든요. 그 상황에 포함된 마필이 이제 6번마 옥천인 스타인데, 이번에 이제 주행 검사를 받으면서 이 마필의 모습을 보니까 따라가는 연습을 철저하게 좀 하는 모습이고, 좀 각질 변경을 좀 신경 쓰면서 이번 경주를 좀 준비하는 모습이었거든요. 어떻게 보면 이제 안양기쁨이라든지 이제 스마트 테이크는 앞으로 이제 기대치도 있고 분명히 발전 가능성도 있겠지만 이미 4등급에서의 검증은 옥천 인스타는 저는 이미 끝나놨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자, 마방 이적으로 통한 좀 그런 관리 안 된 부분이 일단 뭐 적응된 그런 분위기로 가고 있는 모습이고, 또 직전 대비 내려간 51.5kg의 부담 중량 조건이라면은 자, 김용근 기수가 또 예전에 타봤던 그런 경험까지, 그래서 6번마 옥천 인스타, 자, 이번 경주 주목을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서울 3경주입니다. 국산 4등급의 1400m, 자, 8마리가 출전하는 경주고요. 앞선 경주보다는 조금 더 혼전도가 있는 그런 경주입니다. 자, 3세 마필로 6번만 이제 문학축제가 많은 인기를 모아주고 있는데, 솔직히 이제 능력으로 냉정하게 따져본다라면은 아직까지 검증이 끝났다라고 보기는 좀 어렵다라고 보는 마필이 저는 6번마 문학축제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현장까지 좀 조심스럽게 좀 살펴볼 필요성이 있고, 자, 이번 경주 좀 노려볼 복병, 우리가 좀 관심을 갖고 지켜볼 마필은 두 마리 정도 좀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1번 캔버스 앵고는 지난번 8월 3일 날 여러분들께도 정확히 좀 말씀을 드렸던 마필이었습니다. 마방 이적을 하면서 각질 변경을 하면서 마필의 완성도가 확실하게 좀 올라갔다. 그리고 이제 지난번 8월 24일 날 4등급에 이제 승근전을 치렀는데, 자, 아무래도 이제 흐름이 좀 빠르다 보니까 캔버스 앵고가 쫓아가는데 조금 버거움이 있었지만 마지막 끝걸음에서는 오히려 탄력이 더 나오는 모습이었거든요. 자, 그래서 이제 마방에서도 이제 1400m를 의식하고 좀 더 여유 있는 레이스를 풀기 위해서 거리를 늘려놨다라는 부분, 의지적으로만 봐더라도 캔버스 앵고는 우리 이번 경주에 읽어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고요. 자, 지난번에 충분히 어느 정도의 가능성을 보였기 때문에 자, 이번에도 충분히 도전 세력입니다. 자, 거기에 이제 7번 하트케이란 마필인데, 자, 이 마필은 4등급에서 오랜 시간, 좀 긴 시간 머무르고 있는 마필입니다. 자, 그렇다 보니까 이제 상금이 상대적으로 좀 없었고, 그러다 보니까 본인이 원하는 좀 약한 경주에 나가고 싶어도 자, 못 나가는 그런 경우가 많았던 마필이죠. 최근에 얘가 같이 뛰었던 마필들, 상대했던 마필들 보면은 임로, 뭐 기분 좋은 날, 흥행불패 레이스, 자, 금빛 강호의 뭐 한강 캡틴, 이런 4등급의 정말 네임밸류 있는 말들의 접전 속에서 자기 걸음을 꾸준하게 뛰었던 마필입니다. 자, 이번 경주가 분할이 되면서 좀 상대적으로 약해진 좀 기복마 위주의 편성을 잘 만났다라면은 자, 하트케이도 자기 걸음으로 자기 능력으로 충분히 자력 입상이 좀 가능하다라고 자, 보는 경주입니다.
서울 4경주입니다. 1200m 국산 6등급 10마리가 출전하는 경주입니다. 여기는 지난번 이세마 경주에서 좋은 걸음을 보였던 마필이 이제 6번마 라온 피날레인데, 상대말들이 지금 3세말들, 4세말들 뭐 섞여 뛰는 그런 경주 속에서 잠재력으로만 본다라도 6번마 라온 피날레 충분히 능력 발휘가 가능하다라고 봅니다. 데뷔전에서 좀 늦발했던 모습이었고, 그러면서도 의지가 좀 없었던 모습이었고, 아마 경주 끝나고는 약간 후회도 했을 거라고 봐요. 뭐냐면은 말 타는 게 조금 안 가는 듯이 탔거든요. 왜? 자, 이 마필을 이제 조제로 기수가 능력 검사를 받아놓고 직전에 이제 이동하 기수가 타지 않았습니까? 자, 아무래도 이제 조제로 말이기 때문에 이동하 기수가 직전 데뷔전에서는 뭐 늦발한 김에 뭐 쉬어갔다라는 그런 느낌도 분명히 좀 들고 있고, 그런 것까지 감안한다라면은 좀 더 있는 마필이라고 우리가 평가를 좀 할 수밖에 없는 이세마 라온 피날레를 주목할 수밖에 없는 그런 경주고요. 자, 여기는 크게 뭐 변수보다는 압축된 마번으로 좀 공략을 해야 될 것 같아요. 3번마 문학댄스입니다. 상당히 좀 주폭이 크고요. 500km가 넘는 육중한 체구에서 나오는 걸음발이기 때문에 성큼성큼 선두권에 붙여놓고 버티기를 좀 시도해 줄 수 있는 마필이고, 또 7번마 원더풀 튜너 같은 경우에는 모래를 맞으면 좀 안 되는, 모래를 맞으면 좀 덜 뛰려는 그런 경향이 있는 마필이라서 7번 게이트가 더할 나위 없이 좋은 흐름으로 좀 갈 것 같습니다. 그래서 특별하게 변수를 일으키기에는 능력 차이가 좀 난다라고 보고 있고, 자, 라온 피날레의 잠재력, 자, 문학댄스의 앞선 전개, 자, 외곽이 유리한 7번마 원더풀 튜너까지 인기마 접전으로 정리가 필요한 경주라고 판단합니다. 5경주로 갑니다. 1400m 국산 6군, 자, 10마리가 출전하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이번 경주는 해볼 거 안 해볼 거 정말 다 해본 말들이죠. 1번부터 10번까지 모든 마필들의 능력은 거의 이제 미천이 다 드러났다. 예, 없습니다. 아무것도 없는 마필인데, 우선은 유일하게 지금 데뷔전을 치르는 마필이 7번 금빛 파워죠. 지금 주행검사를 1년 반이에요. 1년 6개월 만에 합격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이제 쉬기도 오래 쉬었고 꽁밥을 먹으면서 주행검사 1년 반 만에 이제 8월 20일 최근에 합격을 했는데, 지금 4살 다 돼서 지금 데뷔를 한 그런 금빛 파워죠.
일단 뭐냐면은 이 나머지 말들은 해볼 거 안 해볼 거 다 해봤다라는 거고, 지금 팔리는 인기도는 그냥 얘네들끼리 비교해서 팔리는 그런 인기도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꼭 명심하셔야 될 겁니다. 그래서 모르겠어요. 금빛 파워란 마필이 앞으로의 뭐 능력을 얼마큼 보여줄 수 있을지에 대해서는 미지수지만 기대를 해볼 수 있다라는 점에서는 충분히 이번 경주 데뷔전에서 좀 기대를 해볼 만한 그런 마필임에는 좀 틀림이 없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겠고, 어쨌든 뭐 상대적으로 봤을 때 금빛 파워를 이번 경주에 좀 주목을 해보고 싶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6경주입니다. 1800m 국산 5등급 10마리가 출전하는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 역시 기복마들이 뭐 모두 지금 인기마로 그런 팔리는 그런 경주입니다. 골든볼. 자, 지난번에 많은 인기를 모았지만 아무래도 이제 그때 7월달 모습을 보면은 뭐 자력으로 입상한 듯한 그런 느낌을 많은 분들이 받았기 때문에 직전에 인기마로 팔린 거였지만, 자, 역시 골든볼이란 마필도 그때 7월달에 우승했을 때가 18번 뛰면서 처음 우승한 그런 기복마 아니었습니까? 결론적으로 보면은 이 말도 이번 경주가 또 인기마지만 능력으로 인기마가 아니다라는 거. 6번마 파이널 질주도 지금 19조에서 지금 2조 손영판 마방으로 넘어와서 최근 워낙 그 하이군 경주들의 편성이 약하다 보니까 자, 어느 정도 기본기를 갖고 있었던 마필의 능력을 보여주는 그런 수준이죠. 자, 엄밀히 따지냐면 파이널 질주도 뭐 경주를 뛰면서 자, 우리들의 뒤통수를 언제든지 좀 때릴 수 있는 그런 기복마들이라는 거죠. 그래서 3번 골든볼과 6번마 파이널 질주를 여러분들 자, 맹신하기는 좀 불편하다. 이렇게 좀 말씀을 좀 드릴 수 있을 것이고요. 자, 그러면서 제가 이제 강철전사란 마필을 좀 주목을 하고 있는 이유가 뭐냐면은 일단 지난번 경주가 너무 아쉬웠습니다. 지난번 인기 꼴찌였을 때 저는 뭐 욕먹을 각오를 하고 이 강철전사란 마필을 과감하게 여러분들께 추천을 좀 드렸습니다. 근데 제가 그때 월드조이, 자, 영원 자이언트, 월드조이는 뭐 잘 뛸만 해서 인기마였기 때문에 잘 뛸만 했는데 그의 나머지 말들이 생각 이상의 기대를 선전을 하면서 강철전사도 나름대로 잘 뛰었지만 조금은 아쉬움을 분명히 남겼던 걸음이었습니다.
자, 이번에는 지금 푸르칸 기수가 기승을 하는데 CC용보다는 좀 더 타이트하게 말을 타주는 그런 기수고 4코너, 그러니까 3코너부터 4코너 내리막 들어가는 시점부터 시동을 걸어줄 수 있는 그런 기수기 때문에 자, 이런 기복마들의 편성이라면은 자, 강철전사 이번에는 우리가 주중부터 관심마로 언급을 드렸던 만큼 좋은 모습을 좀 기대해 볼 만한 마필이다라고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7경주로 갑니다. 1700m고요. 국산 4등급 9마리가 출전하는 오늘의 첫 번째 승부 경주고요. 자, 이어지는 8경주까지 자, 이어지는 승부처로 좀 들어갑니다. 자, 골고루 지금 인기도가 지금 퍼져 있는 그런 상황이고 지금 탭딘이란 마필이 자, 이번 경주 1700 코너 4개짜리를 처음으로 도전하는 자, 마필입니다. 자, 혈통적으로 보면은 탭딘이란 마필이 자, 코너 4개짜리를 웬만한 전개를 풀어서는 극복하기는 저는 반반 정도 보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슈퍼 블루문도 지금 57.5까지 올라간 부담 중량. 자, 월드 조이는 이거 왜 인기만지 모르겠고요. 그외 나머지 말들 역시 승부기가 부족한, 결정력이 부족한 말들이 지금 대거 지금 몰려있는 그런 혼전도가 저는 높다라고 봐요. 자, 그 중에 최근에 능력이 없어서 걸음이 안 나왔던 게 아닌 사연이 있어서 걸음이 안 나온 마필이 여기가 좀 출전하고 있고, 직전에도 제가 노렸습니다. 직전에도 노렸는데 좀 거리가 맞지 않아서 좀 뭔가 아쉬움이 있었던, 뭔가 제가 이 노림수에 있어서 한 템포 빨랐다라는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딱 그 타이밍에 자, 마저 떨어졌다라는 그런 느낌이 오는 그런 마필이 출전하는 만큼 자, 이번 경주 서울 7경주 현장에서 한번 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8경주입니다. 1200 혼합 4군 11마리가 출전하는 자, 오늘의 두 번째 승부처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우리는 이 문세영 기수와의 싸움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겁니다. 항상 매 경주 인기마를 타는 자, 문세영 기수의 포지션에 따라서 그 경주의 배당이 저배당으로 끝나느냐 아니면 고배당으로 가느냐. 그래서 문세영 기수를 좋아하는 분들도 많고 또 문세영 기수를 안 좋아하는, 싫어하는 분들도 상당히 많아요. 그거는 뭐 여러분들뿐만이 아니고 예상가들도 마찬가지라고 좀 판단이 됩니다. 항상 문세영 기수가 타는 말을 여러분들은 유심히 잘 봐야 돼요. 문세영 기수가 탔다고 해서 그냥 맹목적으로 인기마로 가는 경우가 상당히 많다라는 거죠.
우선 빠른 말이 뭡니까? 여기 예술이아란 마필이 앞선을 장악할 거죠. 마이아 기수가 탔습니다. 자, 그리고 외곽이지만 엑설런트 마타의 초반 순발력은 자, 여기서는 뭐 압도적으로 빠른 순발력을 보여줄 수 있는 마필입니다. 자, 거기에 5번마 위고하이 역시 순발력을 살려서 선행을 나갔을 때 능력이 나오는 마필입니다. 자, 여러분들 위고하이의 최근 모습 분석을 해보셨습니까? 결론적으로 보면 앞에 가서 다 여유 있는 우승을 차지한 그런 결과죠. 근데 그 과정을 잘 들여다보면은 출발할 때 6월 14일 날 출발 시 안쪽으로 기대 들어갔죠. 그러면서 선행 못 가고 퍼졌죠. 근데 그런 결과가 4월달 매 경주 뛰는 동안 직전 8월 3일 날 경주에서도 출발 이후에 말이 기대입니다. 옆에 말이 받쳐졌기 때문에 위고아이가 그걸 딛고 앞에 갔던 거지. 근데 그거는 제가 봤을 때 위고아이의 절대 단점이라고 보고 절대 악벽이라고 보는 거죠. 그게 이번 경주에 완벽하게 고쳐질 수 있다라고 보고 있지도 않아요. 그런 상황에서 출발을 늦게 했을 때 예술이아란 마필과 엑설런트 마타를 확실하게 넘어가서 위고아이가 선행을 갈 수 있겠냐 이거죠. 자, 못 갔을 때 우리가 결과를 봤잖아요. 자, 6월 14일 날. 저는 이 부분을 노리고 있는 거고 이 부분을 분석한 거고 이 부분에 대한 판단이 저는 옳을 거라고 믿기 때문에 자, 이번 서울 8경주를 어떻게 보면은 오늘 토요 경마의 최대 승부처로 잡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제 판단, 내용, 그리고 분석력을 믿기 때문에 자, 이번 8경주도 좋은 결과 저는 한번 만들 수 있을 거라고 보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9경주입니다. 1400 혼합 3등급 자, 8마리가 출전하는 자, 경주가 되겠습니다. 은근히 혼전도가 있죠. 은근히 혼전도가 있는 그런 경주. 자, 여기도 에이스K가 일단은 뭐 단점이 있는 건 아니에요. 근데 능력이 조금은 과대평가됐다라는 판단입니다. 자, 6월달, 7월달, 8월달 모든 최근 3번의 경주에서 그림같이 탔어요. 전혀 불편함 없이 탔고 나름대로 이 에이스K가 갖고 있는 최선의 결과를 다 뽑아낸 거라고 봅니다. 물론 이번 경주는 최근에 정우주 기수가 탔던 모습이었고 자, 이번에는 문세영 기수라는 기승 기수가 바뀌었다라는 거죠. 근데 또 보면은 문세영 기수가 자, 이 마필에 처음 기승을 합니다. 처음 기승을 해요. 이제 문세영 기수도 여러분들 나이가 이제 거의 반백년이에요. 28 청춘이라고 판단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계실 것 같은데 문세영 기수도 나이가 이제 28 거의 반백년입니다. 얘도 거의 반백년이기 때문에 모르겠어요. 이제 뭐 젊게만 볼 수만은 없다. 이렇게 좀 볼 수 있는 부분이고요. 그러니까 SK의 능력을 과연 기수로서의 업그레이드를 완벽하게 끌어낼 수 있을까라는 부분. 저는 반반 정도 보는데 반반보다 조금 최근에 정웅주 기수가 잘못한 게 없거든요. SK의 마필을 갖고 그런 부분. 자, 기분 좋은 날 선행을 가야만 뛰는 마필. 거기에 페어스카이즈 이 마필 58km 계속 지금 부딪히고 있는 부분. 그러면은 이제 제가 리버 태양을 주목할 수밖에 없는 게 뭐냐면은 성적으로 보면은 이제 기복을 보였다라고 볼 수 있는데 항상 꾸준함이 있는 마필입니다. 큰 틀에서 벗어나지 않는 자 3등급에서 1400에서의 자 모습이라는 거죠. 그리고 최근은 경주를 보면은 1600 좀 거리가 좀 리버 태양하고는 좀 맞아떨어지지 않는 그런 경향이 좀 강했습니다. 그래서 1400에서는 좀 강점을 보이는 마필이 자 리버 태양입니다. 리버 태양. 자, 나름대로 기본 능력은 분명히 갖춰져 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봤을 때 자 이번 경주 노려야 될 마필은 자 4번마 좀 리버 태양으로 판단합니다. 마지막 경주입니다. 마지막 경주 1400m 혼합 3군 8마리 편성입니다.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혹시 안 누르신 분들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디아나 기술에 <laughs> 디아나 좋죠. 자, 암말인데 최근 모습을 보면은 그러니까 끈끈하고 은근히 계속 기록 경신해가면서 예, 지금 상승세에 좋은 걸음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 문세영 기수를 올려다 태어났습니다. 근데 여기가 이제 디아나를 봤을 때 상대들이 예, 별 볼 일 없죠. 그나마 이제 상대라고 볼 수 있는 두 마리가 마이티숑 같은 경우에는 디아나를 견제하는 말이 아니고 뒤에서 올라오는 추임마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이제 소아라스타 같은 경우에는 뭔가 이제 고무줄 같이 한번 참았다가 쓰는 마필인데 1400 거리를 처음 뛴다라는 점. 그러니까 요런 애들이 이제 디아나의 상대들인데 상대들이라고 하기에는 디아나하고 뭔가 부딪히는 부분이 거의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요거는 모르겠어요. 디아나가 암말이기 때문에 암말이라는 거 하나 솔직히 걸리거든요. 요거 암말 4살짜리 암말이라는 거. 이제 걸음의 변화가 없어요, 여러분들. 예, 걸음의 변화가 없고 그 상태에서 그 컨디션을 얼만큼 유지하는 거가 관건인 마필이기 때문에 만약에 디아나가 이번 경주에 자빠지면은 이 부분에서 자빠지는 그런 큰 이유가 될 거고요. 그 부분만 아닌다라면은 충분히 능력 발휘가 좀 가능하다라고 보고, 자 1200에서 1400으로 올라온 소아라스타보다는 자 그래도 마이티숑의 한 발, 요게 좀 더 매력적이지 않겠냐라고 판단하는 거거든요. 뭐냐면 이제 지난번 김태희가 탔을 때는 직선에서 다리를 못 바꿨어요. 김태희 기수. 그러니까 말 못하는, 자, 말의 기승술이 좀 떨어지는 그런 기수들이 뭐냐면 얘가 다리를 바꿨는지, 지금 우구보로 뛰고 있는지, 아니면 좌구보로 뛰고 있는지, 아니면 지금 다리가 부러졌는지 그런 감각도 없는 기수들이 많습니다. 한국 경마에. 예, 그건 부산이고 제주고 서울이고 마찬가지입니다. 그거는 진짜 좀 너무하다라고 보는데 워낙 기수 자원이 없다 보니까 그런 기수들까지 지금 매 경주 나온다라는 게 조금 아쉽기만 해요. 자, 본론으로 돌아와서 최범현 기수는 뭐 어마어마한 좀 경험이 많은 그런 기수고 뭐 큰 경주에 강한 그런 기수기도 하지만 이 마필의 특성을 잘 살려줄 겁니다. 달래면서 오다가 직선에서 다리 한 번만 바꿔주면 직선에서 디아나 못지않은 경쟁력을 자, 이번에는 좀 보여줄 수 있을 추임마로 판단합니다. 자, 이렇게 서울 10경주 모든 경주까지 다 풀어봤고 현장에서 잘하는 게 최고죠. 현장 변수가 많은 최근 경주인 만큼 그 흐름에 맞춰서 사전 분석도 중요하겠지만 현장에서의 대처도 중요한 하루가 될 겁니다. 토요경마 방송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